I still show up on time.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Stay a minute.
안녕하세요. 지베이 마스터 피터 Ocean Choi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토보리 특별 발주 머슬백 아이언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제, 어, 제 영상을 보시면은 이토보리 머슬백이나 아니면 이토보리 엠엑스에이치 이 같은 경우는 특별 발주로서만 저희가 제작을 합니다 라고 하죠. 오직 전 세계에 당신만을 위한 클럽, 오직 같은 이토보리라도 오직 정말 컬러감이나 로고 이런 거는 딱 한 분만을 위해서 제작을 합니다. 이토보리 머슬백 아이언. 어, 기본적으로 머슬백 아이언이다 보니까 뭐 그렇게 쉽진 않겠죠. 하지만 어, 나만의 아주 멋스러운 아이언을 원하시는 골퍼 유저분들이 이렇게 저희 쪽에 어, special하게 그냥 기성화로 만들어 나오지 않는 오직 자기만의 독특한 개성을 살려서 컬러감 그리고 로고 이런 거를 이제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후에 저희가 본사에다 발주를 해서 오직 본인만이 사용할 수 있는 only one, the only one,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이토보리 머슬백 아이언을 제작하게 됩니다. 꼭 머슬백만이 아니더라도 이토보리사의 캐비티, 뭐 예를 들어 마크 파이브 모델이라든지 엠엑스에이치 모델, 그리고 트럼프 아이언까지, 그리고 웨지도 마찬가지로 오직 한 고객분, 고객분만을 위해서 특별하게 아주 special하게 제작이 이루어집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이번에는 어떠한 색감으로 우리 고객님께서 주문을 하셨고, 어, 그리고 어떻게 세팅이 될 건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이토보리 머슬백 special로 주문한 아이언을 제 작업 테이블에 딱 나열해 두었습니다. 자, 제작은 사 번부터 피칭까지 아이언 구성이고요. 그리고 웨지는 오십 도, 오십사 도, 그리고 오십팔 도입니다. 전부 다 이 고객님께서 색상을 지정을 하신 거예요. 참고로 나는 이렇게 아이언을 색상을 하고 싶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모델이 copper, copper의 오렌지, 오렌지. 요거 정말 골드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조금 진한, 요렇게 보시면은 진한 오렌지 컬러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사 번은 요런 느낌으로 copper 색상으로 이제, 어, 주문을 하셨고요. 자, 오 번 같은 경우에는 matte black이에요. Matte black에 여기 약간 화이트 로고가 들어간 것 같은데 이 밑에가, 어, 색상이 약간 투명이다 보니까 약간 gray처럼 나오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matte black으로 주문을 하셨고요.
야, 정말 이거는 하나하나 다 저희가 이, 그러니까 세팅하는 것보다 이거 칼라감을 선택하는 게 더 오래 걸려요, 때로는. 그리고 자, 육 번 아이언 보시면요, 육 번 아이언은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죠. 버닝 코퍼. 야, 정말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데 이 버닝 코퍼는요, 정말 빛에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같은 아이언입니다. 버닝 코퍼입니다. 자, 보시기는, 야, 컬러는 이제 퍼플 컬러가 들어가 있군요, 로고는요. 그리고 이제 사, 오, 육, 칠 번이죠. 빈티지 코퍼. 요게 약간 불에 그슬린 듯한 아주 빛에 따라서는 약간 그 푸른빛이 살짝 도는 그런 맛이 있는 클럽입니다. 아, 전체적으로 아주 디자인 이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게 이제 팔 번 크롬 블랙, 블랙 크롬이라고도 말을 하죠. 그러니까 블랙 색상인데 약간 크롬처럼 약간 그 빛나는 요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컬러는, 로고 컬러는 블랙 컬러로 선택을 하셨고요. 자, 그리고 요게 매트, 얘도 똑같이 매트로 했었어요. 매트에다가 레드 컬러, 로고는 레드 컬러로 들어갔죠. 정말 디자인이, 이거는 이 아이언은 전세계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자, 피칭을 이제 copper 색상으로 하시고 여기는 이제 핑크 색깔로 저희가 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copper라도 로고 컬러가 어떻게 바뀌냐에 따라서 느낌이 좀 다르죠. 예, 이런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웨지는 버닝 코퍼에서 어, 약간 이제 그린 컬러 같은 느낌이, 약간 블루인데 제가 봤을 때 약간 그린 컬러가 더 가까워요. 자, 버닝 코퍼의 오십 도 웨지 저희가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빈티지 코퍼의 블랙 컬러. 어, 로고 컬러는 변경 가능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로고 컬러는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 빈티지 코퍼에 뭐 화이트가 들어갈 수도 있고 핑크가 들어갈 수 있죠. 빈티지 코퍼 오십 도. 자, 그리고 가장 많이 쓰시는 오십팔 도는 블랙 크롬 색상. 좀 색상이 좀 덜 어, 스크래치 나는 느낌으로 이제 블랙 크롬의 레드 컬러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이토보리 삼 세대 웨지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워낙 많고 스핀 컨트롤이, 스핀 컨트롤도 좋고 헤드 빠짐이 좋아서 조금 독특한 웨지를 나는 원한다 이러신 분들은 요 이토보리 웨지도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정말 멋스러우면서도 뭐 스핀 컨트롤, 헤드 빠짐, 그리고 적당한 바운스 각으로서 숏 게임에서도 좀 인정받은 웨지고요. 자, 그리고 이토보리 머슬백 아이언이죠. 어, 기존의 케이엠 칠백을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딱 어드레스 섰을 때 케이엠 칠백보다는 헤드가 조금 더 크다 이 느낌을 딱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 머슬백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그래도 머슬백은 머슬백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이제 로프트도 그분을 위해서 이제 변경을 했고요. 기본적인 로프트가 삼십사 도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도로 다운을 했습니다.
어, 무게도 그 고객님을 위해서 무게를 조금, 어, 정상 무게보다 한 일 그램 정도 가볍게 디자인을 했고, 그리고 로프트와 lie도 다 변경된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은, 어, 본사에서 stock으로 재고로 가지고 있는 제품이 아니고, 어, 기본적으로 한 고객님만을 위해서 딱 나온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간은 한 달 반 정도 소요가 됐고요. 자, parallel은 저희가 이토보리 parallel, 어, 정품 parallel을 이렇게 디자인을 할 예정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디자인을 해서 이토보리 parallel하고, 자, 샤프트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트래벨, 트래벨 팔십오 그램 regular를 선택을 하실 거예요. 어, 원래 후지쿠라 엠씨아이를 사용하고 계셨는데, 아, 이번에 트래벨 샤프트가 나오면서 이 matte한 블랙 컬러와 함께 이토보리의 멋스러움을 강조시키면서, 어, 이쁨과 그리고 간지와, 어, 퍼포먼스를 동시에 해결하기 위해서 트래벨 샤프트를 했죠. 트래벨 샤프트를 자세히 보시면요, 이 앞에 팁 부분에 이렇게 화면에 잘 보이실, 보이셔야 되는데, 보여야 되는데, 여기 은색깔처럼 보이, 보이는 부분 있죠? 여기 메탈입니다. 메탈이 박혀 있고, 그리고 뒤쪽에 보게 되면은, 뒤쪽에 보면은 이 카메라가 제가 잘 해야 되는데, 하여간 이 뒤쪽에도 butt section 부분에도 고무가 삽입이 됐죠. 그래서 앞에 팁이 박혀 있는 부분은 메탈이 들어가 있고, 뒤에 butt section에는 고무가 아주 신복합 소재로 탄생된 샤프트로서 mid high kick의 샤프트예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아주 찰진 타감과 방향성과 그리고 특히 낙하가 스핀 컨트롤과 탄도가 높아지면서 공의 그린이 쓸 수 있도록 아주 공격적인 성향의 샤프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샤프트 중량 팔십오 그램으로 사 번부터 피칭 그리고 웨지까지도 그냥 같은 계열로 가기로 했습니다. 자, 그립은 어, 늘상 지금도 사용하고 계신데 요렇게 이온믹 요칼, 저는 정말 저 영상에는 이, 이 그립을 많이 선택을 해드리나 봐요. 어, 전체적으로 요렇게 이쁘게 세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우리가 보면은요, 이토보리 아이언을 주문을 하시는 분들 중에 special로 원하시는 분들 있죠. 솔직히 조금 참고 기다리시면은 본인만의 아주 멋스러운 the only one muscle back iron, the only one cavity iron, 특히 이토보리 아이언을, 어, 자기만이, 자기 자신만, 어, 소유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 serial 번호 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serial 번호가 이렇게 다 적혀 있어서 저희 쪽에서 언제 어떻게 만들어 제작이 됐는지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은요, 이토보리 머슬백 아이언, cavity 아이언 등 이토보리 아이언은 아주 special하게 본인만이 가질 수 있는 개성 있는 아주 간지 있는 그런 아이언을 소유할 수 있다는 게 주 포인트입니다. 자, 그런데 지베이 마스터 피터가 해줄 수 있는 게 어떤 걸까요? 본인에게 잘 어울리는 세팅이겠죠. 색상, 로프트, lie, 무게 이런 것들을 테스트 후에 저희가 아, 딱 요게 가장 최적입니다. 이쁘고 잘 맞는 게 좋잖아요. 솔직히 이쁜데 안 맞으면 또 속상하고, 또 잘 맞는데 이쁘면 안 이쁘면 또 그것도 속상하고, 그러니까 클럽은 간지 있고 잘 맞게 디자인을 해드린 게 저의 아주 자, 그 발음, 그 뭐라 그러죠? 어, 클럽을 제작하는 주 포인트입니다. 이쁘고 잘 맞게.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토보리 머슬백 스페셜 그 아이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제작하기 전에 영상을 찍은 거고, 보다 자세한 문의는 제 옆에 보시는 카카오톡 혹은 전화 문의 그리고 방문 예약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토보리 스페셜 아이언을 어, 주문하기 전에 어, 무조건 테스트를 하고 거기에 맞춰서 샤프트 세팅 그리고 어, 색상 어, 그리고 로, 뭐 이런 거 여, 다양한 거를 예약을, 이야, 이야기를 하여 나누어야 되기 때문에 어, 시간도 어, 넉넉하게 잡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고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이토보리 어, 저기 머슬백 스페셜 아이언 영상이었고요. 보다 좋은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지베이 마스터 피터 오션 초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ip your chai, you got nothing to hide. Yeah, your future's so bright. So just smile like there's no one watching. Early morning on a Saturday. Wake up, time to get it started. No one's gonna get in your way. No one's gonna leave you broken hearted. You don't need nobody else. Everyone knows you're doing well, so well. Yeah, not a worry in the world, you ain't scared of nothing. You a boss kind of girl, you got all you wanted. Earned yourself a quick break in the morning. If someone tells you otherwise.